이 놀랍게도 앉아서 책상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나하고 하나님밖에 몰라요. <laughs> 엄마가 보면 공부 계속 하고 있어, 보면. 머리는 완전히 딴 세상 가 있는 거죠. 그 얘네들은 얼마나 그런 척을 잘하는지 진짜 아는 것 같아.
네. <laughs>
그런 기술만 생기는 거예요. 왜? 억지로 공부를 시키니까.
네.
그래서 애들이 40% 정도 애들은 고학년 되면 다 떨어져요.
안녕하세요, 이슬기입니다. 컴패션 양육 시리즈 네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 유한익 교수님 모시고 아이들 키울 때 현장에서 어떻게 길러야 하는지 실제적인 좀 조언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리 사연을 받았는데요. 몇 가지 사연을 소개드리고서 솔루션을 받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학령기 때는 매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잖아요. 그 중에는 본인과 잘 맞지 않는 친구도 있을 테고요. 제가 엄마로서 바라는 건 아이가 잘 맞지 않는 친구와도 원만히 지내는 방법을 터득하면 좋겠고, 자신에게 잘못한 친구도 용서할 줄 아는 아이가 되면 좋겠는데 무조건 참으라고 하면 반감을 가질 것 같아요. 아이가 잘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도록 친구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양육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엄마들이 항상 고민하는 게 교우관계, 친구 관계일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사실 이 어머니가 부탁한 요 내용들을 만약에 이야기가 해줬다면 얘는 이제 사회성 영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좀 만만치 않은 지금 <laughs> 요구인데, 꼭 기억할 게 뭐냐면요.
네.
사회성이라는 건 종합적인 능력이라는 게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사회성이 독립적인 능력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 대화하는 능력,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 이 아이가 어느 정도도 이해도 해야 되고, 친구 말 들어도 언어적 능력도 있어야 되고, 또 자기의 자아상도 좀 약간은 건강해야 돼요. 그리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면 뭐 친구한테 화내고 이러니까.
네.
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능력이 사회성 안에 녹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회성 좋아지게 해주세요 해주면 의사들은 그걸 다 나눠요. 다 나눠서 봐야 돼.
네.
그래서 그 중에 어떤 하나가 특별히 잘못돼 있으면, 약하면 사회성이 안 되는 거죠.
네.
다른 문제는 괜찮아도 몇 가지가 너무 약하면. 그럼 그거를 뽑아서 그거를 훈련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사회성 훈련이 아니라 특정 부족한 능력을 개별적으로 훈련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가 있으면 그걸 해결해야 된다. 그렇지 않고 그냥 계속 친구 모임하면 계속 데리고 가고 그냥 뭐 엄마들끼리 그룹 만들어 갖고 계속 넣어주기만 하면 기본 문제가 해결 안 돼 있어서 해결이 안 되고 더 상처만 받아.
네.
계속 안 부딪히거든. 계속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인 능력이라는 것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많은 사람을 사귀는 게 좋은 사회성이 아니에요. 적은 사람을 깊게 오래 사귀는 게 좋은 사회성이에요. 숫자보다 질이 중요하다. 누구랑 깊게 사귀기 시작하면 오만 가지 오만 가지 어려움과 갈등, 나의 문제가 막 나와요. 그런 걸 경험하면서 인간관계를 조율하는 것도 배우고 나도 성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핵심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약한 건데 많은 애들이 학교에서 모범생이고 집에 오면 폭군이야.
맞아요.
우리가 애를 그렇게 키워요. 엄마한테 막 해. 동생한테 막 해. 이것은 가장 안 좋은 사회성입니다. 사회성은 가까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가까운 사람에게 예의를 지키는 그런 것을 훈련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사회성이라는 거를 보고, 그건 잘하는데 학교 가서 조금 이렇게 좀 수동적이다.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어요. 훌륭한 아이입니다. 나중에 가족도 잘 꾸리고 직장에서 잘할 거예요.
그럼 교수님, 그러면 보통 이제 외향적인 친구들을 사회성이 좋다고 많이 이제 인식하는 것 같아요. 근데 기질 자체가 좀 소극적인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부모가 좀 억지로 이렇게 외향적으로 만들어야 될까요? 아니면 아, 이 아이는 그렇구나라고 인정을 해주고 그냥 존중을 해줘야 될까요?
그 기질을 바꾸는 거는 그거는 폭력입니다.
네.
생긴 대로 살게 하셔야 돼요. 생긴 대로. 그런 기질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요. 또 그런 기질은 장점과 단점이 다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갖고 있는 기질에 맞춰서 사람들을 사귀고 갈등을 해소하고 이런 것들을 그냥 자기의 모양대로 하도록 돕는 거지, 반대로 바꾸는 거는 그거는 안 됩니다. 사회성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사회학적 연구인데 세상을 바꾼 사람들이 사회성 좋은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노벨 의학상, 평화상, 화학상 이런 사람 수많은 사람들 중에 자기 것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친구 사귀자면 시간이 없어요. 공부할 시간도 없고, 다른 사람 맞추느라 내 걸 추진하지 못해서 수많은 위대한 발견들이나 발명들이 사회성이 떨어지는 사람한테 많이 나왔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위대한 예술작품도 마찬가지고. 자기 일에 몰두하는 사람이 밖에서 보면 사회성이 떨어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사실은 더 많은 프로덕트를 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사회성이 떨어지는 아이들한테 사회성 너무 좋아지려고 할 필요 없다. 가족하고 친한 친구 한두 명만 있으면 된다.
교수님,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아이를 무조건 칭찬하는 게 좋은 건 아니라는 말을 들었어요. 결과 중심의 칭찬은 오히려 아이의 자존감을 낮출 수도 있다고 하던데 정말 그럴까요?
저희 아이는 양가의 첫 손주라서 어딜 가나 칭찬을 받으며 자랐는데 요즘은 어린이집에서도 집에서도 칭찬받고 싶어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아이에게 칭찬을 해줄 때 이게 맞는 건지 찝찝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어떻게 칭찬해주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먼저 아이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는 게 문제가 될까요?
예, 대단히 좋은 질문입니다. 과도한 칭찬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칭찬을 남발하는 건 뭐냐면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했을 때 칭찬하는 거예요.
네.
잘했다고. 엄지척 막 하는 거죠. 마땅히 해야 될 거. 밥처럼 먹는 거. 예를 들면 초등학생이 학교에서 내준 숙제하는 거. 그건 칭찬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잘한 것과 당연한 것들을 구분해야 돼요. 이게 가치관이거든요. 그건 당연한 걸 하면은 뭐 당연한 거 해놓고 뭐 생색을 내냐 이렇게 <laughs> 하면 안 되고, <laughs> 당연한 거 했으니까 다 했구나. 너에게 주어진 일을 다 했구나.
네.
수고했다. 아이의 수고를 부모가 보고 있고 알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건 필요해요. 그리고 그게 중요하다 그래야 돼요. 너가 오늘 너에게 주어진 일을 다 한 거는 너무 중요한 것이다. 성실하게 오늘 잘 살았다. 다리 뻗고 자라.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건 뭐 잘할 거나 뭐 최고라든지 굿잡이라든지 막 이렇게까지는 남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칭찬에 의존적인 아이가 돼요. 이 아이가 그런 거죠. 엄마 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엄마 얼굴만 보고 있다고. 자기가 해야 과제를 보지 않고. 그 누구나 잘못하고 실수도 하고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럼 칭찬 못 받잖아요. 그러면 이런 애들 어떡하겠어요? 안 하죠. 피하죠. 회피하죠. 어려운 거, 틀릴 거를 안 하는 아이가 돼버려요. 그래서 과도한 칭찬은 오히려 해롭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또 사회에서 요구하는 건 사실 과정보다 결과잖아요. 과정으로만 칭찬을 해줘도 괜찮을까요?
네. 과정으로만 칭찬을 해줘야만 합니다. <laughs> 거꾸로 결과로 칭찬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했지만 수행에 대한 인정이 있어요. 잘했다 못했다는 평가식의 칭찬. 이랬으니까 너는 잘했어. 100점 받으니까 잘했다. 이런 거죠. 거기다 더 최악은 누구누구보다 <laughs> 이렇게 비교식이 들어가면 더 안 좋은 거죠.
네.
그것이 가장 안 좋은 칭찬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칭찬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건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아이에 대해서 하는 인정은 그 과정을 성실하게 한 것, 그리고 그 존재에 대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근데 제일 좋은 말이 뭐냐면, 네가 있어서 난 너무 좋아.
네.
엄마 너를 보고 있어서 너무 행복해. 우리 아들. 이런 게 되게 좋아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교훈을 얻었냐면, 우리 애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지금도 기억나요. 저 TV를 거의 안 보는데 제가 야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일요일 날 교회 갔다 와갖고 이제 마을에 누워서 야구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얘가 뜯어가갖고 옆에 딱 누워서 야구를 같이 봐요. 그러면서 얘가 뭐라 했냐면, 나는 아빠랑 야구를 보고 있어서 너무 좋대. 지금 아빠랑 야구 보고 너무 좋대.
와, 그래서 제가 그걸 듣는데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야, 내가 이럴 때 한두 배운 거죠. 아, 나도 이렇게 기분 좋은데 얘네들 얼마나 기분 좋겠어. 내가 그런 말 해주면. 나 오늘 밤 너랑 같이 밥 먹고 얼마나 좋아. 너무 좋아. 이런 거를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아까 말한 자존감에 영향을 주고, 그런 아이들은 수행에 대한 칭찬이나 피드백에 별 의미가 없어. 나는 뭐 그냥 엄마 아빠 있으면 최고인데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거꾸로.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 아이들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많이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부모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세 번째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이를 키워주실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주변에서 너도 나도 학습시키고 학원 보내고 하면 좀 불안해져요. 그럴 때 어떻게 부모가 마음을 지키고 또 어떻게 아이를 지혜롭게 학습시켜야 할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아이들 키우면서 학습에 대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마침 또 교수님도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 아이들 키우면 좋을까요?
아, 이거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제 클리닉이 학습 클리닉이 유명하거든요.
아, 네.
제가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공부가 뭐냐? 공부는 일단은 가장 자발적인 활동이에요. 자발적이지 않으면 공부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놀랍게도 앉아서 책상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나하고 하나님밖에 몰라요. <laughs> 엄마가 보면 공부 계속 하고 있어, 보면. 머리는 완전히 딴 세상 가 있는 거죠. 그 얘네들은 얼마나 그런 척을 잘하는지 진짜 아는 것 같아.
네. <laughs>
그런 기술만 생기는 거예요. 왜? 억지로 공부를 시키니까.
네.
그래서 공부는 인간이 하는 활동 중에 가장 자발적인 활동이다. 스스로 하지 않으면 결국 못해요. 1, 2학년 때하고 말아. 그리고 공부하는 척 만들어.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건데, 공부는 가장 이기적인 활동이에요. 공부를 하는 순간에 내가 공부를 해서 도움을 받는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나 자신이에요.
그쵸.
내가 지식이 늘어나니까. 순전히 다 자기가 다 먹어. 모든 열매를.
네.
세상에서 이것만큼 이기적인 게 없어. 우리는 밥풀 하면 애들 밥이나 해주죠. 공부만큼은 100% 자기를 위해서 하는 활동이에요. 내가 왜 이걸 강조하냐면 어떤 애들은 공부를 하면 자기가 뭐 한 건 줄 알아. 어깨 힘이 빡 들어가고. 아, 공부했다 이거지. 그래서 내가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그 시간 쓴 거다. 100%. 공부했다고 막, 막 공부했다고 막 칭찬하고.
네.
아니, 하루 종일 자기 위해서 시간 다 썼는데 내가 돈 다 대주고 그 무슨 칭찬받을 게 있어요.
네.
나를 위해서 한다는 걸 애들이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래야 자발성이 생겨요. 세 번째, 공부는 힘들어요.
이제 왜냐면 공부가 정의가 모르는 것을 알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모르는 것을 아는 과정이 힘들죠, 당연히.
네.
고민해야 되고 찾아봐야 되고 깨우쳐야 되니까 공부를 재밌게 했다. 공부가 쉬워요. 그래서 공부 안 한 거예요. 공부가 힘들다 그러면 공부한 거야.
네.
왜? 깨우치려고 머리를 쓰고 집중했고 얼마나 힘들어. 이 세 가지를 꼭 아시고 아이들한테 알려야 되고요.
그런데 보통 아이들이 다 공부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모는 잘 가르치고 싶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잘 공부해야 되는 이제 소명들도 있잖아요. 어떻게 공부 습관을 잘 들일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이제 공부를 가르칠 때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동기예요. 공부하고 싶은 마음. 이거는 사라지면 아, 이거 다시는 어려워요. 인간에게 동기가 떨어지면 그건 올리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동기를 떨어뜨리지 않아야 돼요.
네.
학습 동기를 떨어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렸을 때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실패하니까 안 해. 나는 못하는구나. 공부는 해도 해도 끊임없이 너무 어렵구나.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 동기가 없는 아이들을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리고 경쟁시키면 딱 우리나라가 그래요. 그래서 애들이 40% 정도 애들은 고학년 되면 다 떨어져요. 왜냐면 맨날 어려운 문제만 보여주니까. 왜냐면 선행을 하니까. 선행이 뭐예요? 모르는 거 하는 거잖아요. 선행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어렸을 때는 하면은 아, 나 진짜 나 박사 될 것 같아. 모르는 게 없어. 공부 너무 재밌고 쉬워. 하기 싫은 공부는 결국 못 시켜요.
그럼 보통 아이들이 학원 다니기를 많이 싫어하는데 아이가 싫어하면 학원도 좀 그만 다니게 해야 할까요?
고3, 고2다 그러면 좀 다른 생각이 드는데, 예. 일단은 학원은 학교가 아니에요. 초등학생의 학원은 뭐 본인이 하고 싶을 때는 하고 안 하면 안 해도 되고요. 학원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공부는 하나도 안 했는데 공부 많이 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가서 앉아서 선생님이 다 문제 풀어주고 막 영어 막 해석해주고 그러면 옆에 앉아서 쇼를 구경하고 온단 말이야. 자기는 하나도 공부 안 했어.
네.
눈만 뜨고 있었단 말이야. 그 집에 오면 너무 힘들어. 원래 공부 엄청나게 많이 한 것 같아. 이게 제일 대박이에요.
네.
근데 공부는 언제가 되냐면 혼자서 할 때 공부가 되는 거죠. 내가 문제 풀 때, 내가 해석할 때, 내가 단어 외울 때 공부가 되는 거지.
네.
표 보고 있으면 공부 안 되는 거죠. 뭐 야구 경기 맨날 보면 야구 잘하지 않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 공부는 자습이다. 학원은 그걸 도와주는 거다. 자습할 수 있도록.
그럼 교수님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딸을 키우고 있는 아빠입니다. 가정에서 딸을 혼내는 역할을 주로 제가 하고 있는데요. 어디선가 아빠와 딸의 관계에서 아빠가 혼을 내면 더 서운해하고 멀어지는 계기가 되기 쉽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실제로도 제가 혼냈을 때 아이가 더 많이 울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아빠 대신 엄마가 훈육을 하는 게 더 좋을까요? 지혜롭게 훈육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마 요새 훈육에 대한 것도 이야기가 많다 보니까 어떻게 훈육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좀 궁금하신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어떻게 훈육을 하면 좋을까요?
중요한 거는 엄마 아빠가 똑같은 기준으로 해야 돼요. 어떤 행동에 대한 기준 똑같고 어떤 행동을 잘하거나 못했을 때 피드백도 똑같아요.
네.
부모님이 계속 토론하고 정해하는 거야. 정하는 거야. 엄마는 게임 30분 하라고 아빠는 게임 한 3시간까지 괜찮다고. 기준이 달라지면 아이가 어느 장단에 춤을 추을지 몰라요. 우리 아이가 잘 못하는 행동, 훈육의 대상인 걸 쭉 나열을 해. 양치, 뭐 인사하는 거, 방 치우는 거, 모르겠어. 과제하는 거, 엄마랑 아빠랑 생각하면서 밤에 만나서 이렇게 써보는 거죠. 그 중에서 1, 2, 3, 4, 5를 골라요. 우선순위를 매기는 거예요.
네.
유치원은 2개, 저학년은 3개, 고학년도 4개 이상 고르지 않아요. 동시에 수정하는 행동은 몇 개밖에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쭉 일관성을 유지해서 그것을 적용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시간이 필요해요. 내가 훈육하기로 맘먹었다고 애가 변하지 않아요. 되게 단순하고 순진한 부모가 있어요. 자기가 마음먹어서 얘기하는데 왜 안 하냐는 거예요. 얘가. 그 애 행동 안 바뀌어요. 그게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팩터를 꼭 생각해야 돼. 노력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꼭 해야 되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거지, 내 눈에 마음에 안 드는 건 5만 가지 고를 수가 없어요. 자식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꾸려는 그런 부모는 곤란하죠. 채로 이렇게 치는데 이 채는 굵어요. 눈이 커. 그래갖고 웬만한 건 다 그냥 못 본 척해요.
네.
못 본 척하는 게 사랑이에요. 그리고 정말 안 되는 몇 가지만 걸러서 그것만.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녀 양육 때문에 고민하는 이 땅의 부모들을 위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예, 아이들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하고 계시고요. 참 값진 활동이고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어떤 자녀로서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시고 늘 배우려는 자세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난 아이에 대해서 잘 모른다. 맨날 제가 클리닉에서 하는 말, 부모가 나가면 애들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런 말은 항상 나와요. 근데 그 부모님은 얘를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아이를 내가 모르고 있다 생각하고 아이랑 열심히 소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양육은 자녀가 변화되는 게 아니라 양육 활동은 내가 나를 변화시키는 활동이다.
네.
그럼 내가 주형이에요. 내가 변했어. 내 틀이. 아이가 그 틀 안에서 계속 지내면서 아이도 따라서 변하는. 근데 보통 양육한다 그러면 자기는 하나도 안 변하고 입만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그 양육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양육하는 게 아니고 나의 삶을 바꾸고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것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실천적인 것들, 아이들 가정에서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